안녕하세요. 오미다육 힐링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하우스 옆에 텃밭에 나왔습니다. 어, 또 며칠 만에 왔기 때문에 어, 지금 고추랑 토마토, 어, 요 채소들한테 약을 주려고, 요즘엔 또 좋은 약들이 많이 있잖아요. 천연, 천연 살충제도 좋지만 그래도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진딧물약, 뭐, 뭐 어떤 갖가지 병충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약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약이 도착했기에 지금 부지런히 또 약을 주려고 텃밭에 나왔습니다. 어, 약을 주려는 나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, 네, 여기 자두가 달렸습니다. 자두나무, 자두나무인데 이렇게 달린 자두를 어, 그냥 보기에는 또 이렇게 되게 싱싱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데, 요 자두나무에 이렇게 진드물이나 새카만, 새카만 이런 해충들, 벌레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 한번 약을 주고 이번에도 약을 또 방제를 해줘야지 그나마 붙어있는, 어, 달려있는 자두라도 좀 먹으려면 또 움직여야겠죠. 이렇게 벌레가 엄청 많았어요. 어우, 전에는 이 잎이 나오기 전에, 자두가 달리기 전에도 엄청 하얗고 새카맸던 그런 벌레가 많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지금 세 번째, 세 번째 지금 살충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살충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니까, 어, 나무가 벌레에서 조금씩 좀 해방되지 않을까 합니다. 뭐든지 내가 수확하려면 부지런을 떨어야지 또 수확을 하겠죠. 아, 엄마 고추밭에 고추도 되게 제법 많이 달렸습니다. 와, 빨간 고추가 또 이제 주렁주렁 달릴 그날이 또 올 것 같네요. 자두나무 약 주면서 주변에 또 과일나무들 한, 하나, 한 번씩 이렇게 약을 뿌려주고 제 텃밭도 이제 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감자를 한창 캘 시기인데 저는 감자가 좀 늦게, 늦게 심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더 감자들이 시든 다음에, 저번 때 조그만 거 한번 캐봤더니 두세 개가 달리긴 달렸더라고요. 그래도 좀 더 더 엎어질 때까지 기다려 볼 겁니다. 아직은 감자 잎이 너무 싱싱합니다.
고추밭에 또 약을 주기 전에 요 아사기 고추를 좀 먹을 거를 좀 몇 개 땄습니다. 이만큼 그래도 한때 한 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일 궁금했던 요 가지고추. 가지고추가 되게 궁금했어요. 이 맛이 정말 가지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가지고추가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조그마한 아이들이 지금 애기들이 많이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어, 기대가 됩니다. 고추 그냥 어, 제가 그냥 한 번 먹을 정도로만 또 이렇게 따놓고 나머지에 또 살충제를 이렇게 뿌려줬어요. 좀 뿌려줘야지 또 튼튼하게 자라지 않을까요? 토마토에도 지금 저 이제 흑 찰토마토를 심어서 지금 토마토가 이렇게 지금 어, 어우, 지금 오, 예, 토마토가 큰데 아, 이렇게 벌써 벌레가 먹었습니다. 이렇게 벌레 먹기 전에 진작에 약을 줄 걸. 지금이라도 봐서 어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햇빛은 뜨겁지만 그래도 오늘 살충을 목적으로 했으니까 토마토랑 고추 또 나머지 채소들 살충제를 좀 뿌려볼까 합니다. 토마토에 페트병에 비료 다섯 알 넣었던 것이 정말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. 날씨가 이제 햇빛이 뜨거워지니까 옥수수도 더위에 강한 옥수수도 이렇게 쪼그라들고 있습니다. 반면에 반대편에 있는 이 수박, 우와, 오늘 저를 기분을 업시켜주신, 어, 업시켜준 수박을 소개해 볼게요. 수박이, 수박을 가지치기도 해놓고 정리해주고 비료, 비료 다섯 알씩 다 뿌려주고 물을 넣어줬더니 정말 잘 크, 컸습니다. 어, 앞으로 뭐 달리기를 누가 더 잘할지 지금 계속 경쟁 중이라 쭉쭉 뻗어나가고 있어요. 어우, 오, 너무너무, 어우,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복수박인지 망고수박인지 지금 제가 좀 헷갈리는데 제가 망고수박도 심었거든요. 어우, 너무 귀여워요. 세상에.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? 이 한 줄기에서 세 개가 같이 다니고, 어우, 여기 또 있어요. 얘는 좀 더 큽니다. 아, 얘는 그냥, 그냥 수박 같은데, 와, 너무 귀여워요. 세상에. 와, 아침에 덥다고 투덜투덜 거리다가 요 수박을 보니까 금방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며칠 만에 봤다고 수박이 이렇게 금방, 금방 이렇게 큰 게 달릴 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, 아, 너무도 예뻐요. 수박이 정말 이 탐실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이 수박을 좀 더, 어, 건강하게 또 키우기 위해서 이 받침대를, 수박 받침대를 좀 밑에다가 이렇게 받쳐주려고 합니다. 비가 많이 오거나 또 햇빛이 너무 뜨겁고 하면 수박이 그냥 익어버리더라고요. 속에서 골아 터지기 때문에 좀 수박을 보호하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기특해서 특별 관리를 해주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수박 받침대에 수박을 올려주고 또 수박 잎으로 그늘을 만들어줘서 수박이 좀 덜 뜨겁게 해주고 싶습니다. 아, 어떻게 이렇게 한 줄기에서 이 세 개가 이렇게 달릴까요? 요 수박은 망고 수박, 망고 수박 같은데 아, 정말 너무 예쁩니다. 그냥 뭐 맛있다, 맛있어 보이겠다 이게보다는 그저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유, 기특한 우리 수박들. 비료를 뿌려, 저기, 한, 비료를 페트병에 넣어준 보람이 이렇게 크다는 걸 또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. 어, 엠에스지가, 엠에스지를, 어, 좀씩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여기에도 수박을 요 받침대 위에다가 살짝 올려줄게요. 요 수박은 망고 수박이 아니라 그냥 오리지널 토종 수박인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하도 과일들이나 채소들이 신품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해년마다 계속 새로운 것을 심어보는 것 같아요. 아, 다행히 줄기들도 너무 잎, 잎도 너무 건강해서 너무 고마운 수박입니다. 달리기를 누가 이렇게 빨리 하나, 매번 이렇게 경주를 하나 했더니 달리기를 열심히 하더니 또 수박을 또 이렇게 맺힌, 맺힌, 어, 그런 수박입니다. 꽃들도 이렇게 피고 확실히 가지치기를 좀 해주었더니, 어, 열매도 좀 빨리 달리고 건강하게 크는 것 같아요. 요 남은 건 나중에, 나중에 또 받침대를 해주고, 여기는 사과 참외, 애플 참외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죠. 어, 가-, 좀 가지 순치기를 좀 많이 해줬더니 여기저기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또 참외도 달리는 것 같아요. 저도 이 애플 참외는 처음, 처음 심어본 거라 좀 어떤 참외가 나올지 좀 기대는 됩니다. 개구리 참외랑 비슷한 맛이 난다고는 하는데, 음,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참외는 황금색 노란 참외가 정말 맛있죠.
엄마가 노란 참외를 어, 엄마 밭에 딴 쪽에다가 몰래 심어놨는데 어, 그 노란 참외 나오면 몰래 가봐야겠어요. 아유, 그래도 이렇게 사과 참외가 벌써 이렇게 달린 거 보니까 아유, 너무도 어, 기특합니다. 오늘 살충제를 밭 전체를 도포를 했는데 어, 너무 잘 준 것 같습니다. 계속 미루지 말고 할 일들은 좀 부지런히 좀 해야 할 일들을 해야겠어요. 와, 진짜 우리 수박 너무 잘 크네요. 수박 농사 올해 넝쿨째 들어온 수박 덕분에 제가 또 복 터진 것 같습니다. 이래서 텃밭 생활을 놓을 수가 없나 봐요. 이렇게 소소한 기쁨을 주는 이런 농작물을 보면서 정말 뿌듯합니다. 심을 때는 힘들고 해도 이렇게 이런 수확물 보거나 또 맛있는 과일 먹을 때는 엄청 뿌듯하죠. 그 힘든 것도 다 잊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만의 또 텃밭에서 이런 소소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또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.
아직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박이 타지 않게 잘 그늘 그늘 그늘보다는 좀 이파리로 잎으로 좀 수박을 싸서 잘 보존을 해야겠습니다.
오늘 이 시간 살충제로 좀 많이 텃밭에 뿌리냐고 힘은 들었지만 수박이, 이 수박이 저를 또 그 힘든 것도 다 잊게 해줄 만큼 기분을 업시켰답니다.
아, 여러분들도 수박처럼 오늘 탱글탱글하고 정말 알찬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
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
오미다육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오미다육에서 전해드렸습니다.